1. 이연영 김. 2012년 3월 9일 별표 전자레인지를 쓰면 안 되는 이유 10가지. 물을 전자레인지에 끓인 후 식혀서 화분에 주면 어떻게 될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전자레인지를 통과한 물은 화분의 식물을 열흘도 안 되어 죽게 만든다. 여러분이 커피를 마실 때 매일 물을 전자레인지에 끓인 후 커피를 타 마시면 어떻게 될까? 한마디로 천천히 죽는다. 너무도 무서운 사실이지만 이것은 입증된 사실이다. 전자레인지를 쓰면 안 되는 이유 10가지. 전자레인지로 물을 끓이거나 음식을 계속 익혀서 먹으면 1. 뇌조직을 depolarizing하거나 demagnetizing하여 뇌기능을 파괴한다. 2. 남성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멈추게 한다. 3. 우리 몸은 전자레인지에 의해 생겨난 알 수 없는 부산물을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4. 그로부터 생기는 부산물은 몸에 영원히 남아 해를 끼친다. 5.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 비타민 등 영양소들이 변형되거나 몸에 해로운 성분으로 변질된다. 또는 우리 몸이 분해할 수 없는 상태로 흡수된다. 6. 야채를 전자레인지에 익히면 암을 유발하는 괴물질을 만든다. 7. 위암 또는 소장암을 유발시킨다. 8. 혈액암 유발물질을 만든다. 9. 면역 시스템을 파괴한다. 10. 기억력을 감퇴시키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하며 정서불안을 야기하고 지적 능력을 감퇴시킨다. 삶거나 굽거나 찐다는 것은 음식에 화기나 열기를 가하는 과정이지만 이때 음식의 분자는 바뀌지 않는다. 단지 뜨거워질 뿐이다. 그러나 전자파가 가해지는 과정은 다르다. 분자가 정신없이 움직여 마찰을 일으키면 이 마찰열로 식품의 온도가 상승하고 이 과정에서 음식의 분자 구조가 왜곡되는 것이다. 유전자를 조작할 때에도 이 전자파를 이용한다는 사실. 전자파가 새로운 유전자를 끼워 넣기 쉽도록 분자 구조를 헐겁게 하기 때문이다. 전자파는 음식의 구조를 바꾸고 자연 상태에서는 생기지 않는 새로운 분자를 만들어낸다. 이런 현상에 대해 1989년 랜싯에 실린 논문은 전자레인지로 데운 유아용 우유에서 전이아미노산이 무영양 상태로 전환되는 현상을 보고했다. 또한 전자파에 노출된 1포롤린이라는 아미노산은 신경계와 신장에 해로운 형태로 바뀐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스위스에서 진행한 임상연구에서 전자파로 조리된 식품을 섭취한 사람에게서 산소를 신체 부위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낮아지는 현상을 발견했다. 2.
러시아에서는 1976년부터 사용을 금지해왔는데 식품의 질을 분석한 결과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경우 육류와 유제품, 과일, 채소에서 발암물질이 형성되며 특히 뿌리채소에서 세포를 파괴하고 암을 유발하는 유리기의 함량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알칼로이드, 글루코시드, 갈락토시드, 니트릴로시도 등의 식물성 영양소들도 감소했다. 별표 전자레인지. 영어로는 microwave range. 물 분자에 마이크로파를 가하여 짧은 시간에 고열이 발생토록 하는 조리기. 즉, 극초단파를 발생시켜 물 분자가 서로 충돌하여 열을 얻는 방법으로 물 분자가 깨지게 된다. 실험에서 보듯이 자연의 산물인 식물이 자연에는 없는 해괴한 물을 주니 당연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이다. 사람이 먹는 음식물이나 약 등을 전자레인지에 넣어 조리하거나 데워 먹는 우를 범하지 말기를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 과감히 버리거나 찜질팩 데우는 용도로만 쓰자. 원만하면 전자레인지 안 쓰는 것이 좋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제품이란 것은 거기서 나오는 전자파를 인간이 몸으로 맞는다는 이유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1. 혈액을 데울 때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지 않는데 어떤 간호사가 렌지로 데웠다가 수혈받은 환자가 즉각 사망했다. 렌지는 온도만 높여주는 게 아니다. 혈액을 화학적으로 완전히 변화시켜 혈액 내에 큰 노폐물이 발생했고 그게 수혈받은 사람을 즉사시킨 아주 유명한 사건. 2. 전자레인지로 데운 음식은 콜레스테롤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놀라운 것은 야채를 데웠는데도 거기서 엄청난 콜레스테롤 수치의 증가를 보인다는 겁니다. 전자레인지 가열로 야채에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는 이유는 아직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3. 소련, 러시아는 전자레인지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 국가공인연구소가 이를 시험하고 근 무기한 판매 금지했고 30년이 지난 최근에야 그게 풀렸는데 왜 풀었는지 이유 설명조차 없습니다. 소련은 전자레인지 초기에 인간에게 매우 위험한 제품으로 규정하고 판매와 제조를 불허했었습니다. 이 국가공인연구소는 당시 전자레인지에 관하여 외부 다른 상업회사로부터 압박도 존재하지 않았고 그냥 연구하고 제품을 내놓으려다 충격을 먹고 중지함. 수입 없이 러시아 기술로 전자레인지 제조가 가능했음. 쉽게 말해 이 제품에 크레임을 걸 이유가 전혀 없었음. 결국 1976년 전자레인지 제조와 판매가 소련에서 금지되었고 30년간 해금이 풀리지 않았었. 3. 다 아래는 1957년 소련 연구소가 내놓은 연구자료입니다.
1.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고기에서 발암물질로 유명한 디니트로 소디에탄올아민이 검출되었다. 2. 전자레인지도 우유와 곡물을 데우자 발암성을 띤 아민산이 생성되었다. 3. 마이크로파는 클로코서드와 갈락토시드, 해동시 냉동과일의 성분의 분해작용도 변화시켰다. 4. 생야채, 조리된 야채, 냉동야채는 마이크로파에 짧은 노출된 것만으로도 식물 염기의 분해작용이 변화되었다. 5. 뿌리야채 등에 함유된 특정 미네랄 분자구조에서 발암성 유리기가 형성되었다. 6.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식품을 섭취한 사람은 혈액에서 발암성 세포가 더 많이 생성되었다. 7. 식품 성분이 화학적으로 변질되면서 암 성장에 대항하는 면역성이 약화되고 림프계에 장애가 일어났다. 8. 마이크로파를 쬐은 식품은 영양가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식품들의 구조적인 파괴의 가속화 현상이 보인다. 이유는 이러하다. 별표 별표 전자레인지는 유전자 식물 변형에 이용되는 마이크로파와 거의 다르지 않고 같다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별표 별표 렌지의 마이크로파는 음식의 온도만 상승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음식의 화학적 유전적 변이를 일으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마이크로파는 원자, 분자, 세포까지 큰 영향을 받아서 작살이 난다. 음식 구조는 파괴되고 변질이 일어난다. 마이크로파를 받은 세포는 1초에 10억 번에서 1천억 번을 요동치며 흔들어버린다. 아무 영향이 없을 수가 없는 굉장히 치명적인 무기로도 가능하다. 유전자 변형에서는 이 마이크로파를 세포막 뚫는데 천공, 사용한다. 동물용 곡식을 다량으로 생산하기 위하여 만든 유전자 변형 곡물을 먹은 동물들이 엄청난 부작용과 돌연변이를 양산했던 것과 비슷한 계열의 일이 전자레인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 러시아의 보고는 서양에서 무시되거나 알려지지 않았고 혹은 의도적으로 무시, 한 스위스의 과학자가 이러한 내용을 전파했다가 스위스 가전업체로부터 고소를 당해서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입을 다물었다. 그곳이 스위스 법원이라는 점. 그런데 현재 스위스 법원은 시간이 꽤 흘러 그 과학자의 의견이 옳다고 판결을 뒤집어 스위스 가전업체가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지만 이 사건은 크게 보도되지도 알려지지도 않았다. 심지어 신문에 거의 나오지 않았다. 상업회사의 플레이는 꼭 언론을 끼고 한다는 특징이 있다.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이미 이 전자레인지가 식품에 위험한 제품이라는 인식이 생겨서 불로 데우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가장 큰 문제는 아이가 먹을 우유를 전자레인지로 데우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다. 정확한 것은 아직도 연구 중이지만 전자레인지 사용은 가급적 줄이시고 특히나 아이들 먹일 4. 음식은 결코 렌지에 데우지 않기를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인간의 급작사에 관한 연구에서 가장 핵심으로 떠오르는 것이 이러한 문제가 있는 음식물의 독성이 체외로 방출되지 못하고 한 번에 펀치 맞듯이 가버리는 것도 큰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체내 독극물의 폭발이 있을 수 있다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운동을 안 하면 누적의 정도가 심해짐. 이 체내 독극물 누적 폭발은 뻥하고 터지지는 않지만 그 자체가 아닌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을 유발시켜 사람을 보낸다고 한다. 전자레인지로 데운 음식은 형질이 변화로 심각한 독성을 내포하여 누적될 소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결론은 운동과 좋은 산소 마시기, 그리고 자연스러운 식재료와 자연스러운 조리 방법이 그 처방안일 뿐입니다. 특히나 어린애들은 컴퓨터와 핸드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굉장히 유해합니다. 왜냐하면 신체에 거의 가깝게 사용할 수밖에 없는 물건이라는 이유. 전자레인지는 조금 물러서거나 안 보면서 회피할 수 있습니다만 진심으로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전자레인지는 특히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사용합니다. 그렇게 많이 쓰고 빈번히 사용하는 나라는 지구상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자레인지에 관한 일반 상식에 가장 무지한 것도 우리나라라고 할 수 있다. 다른 서양 국가에서는 일반 상식처럼 전자레인지를 멀리하는 경우가 많고 한국에 와서 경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림 피카소 한국에서의 학살에서.